어, 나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음,
방해해야 될 때가 오-
리방의 냄새가 납니다. 고기를, 야, 어, 버릴 게 없다.
저거 더 이십오 퍼센트짜리 버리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걸 버릴까요? 이십오 퍼센트짜리? 이십오 퍼센트짜리 맞네, 그러고 보니까. 가져가죠. 돌아가는 중인데. 오늘 밤 지나면 리방 한번 하죠.
오.
뭐가 이렇게 무거워, 지금 게임이.
음.
제가 빨간색이라 그런지.
집에 풀이 다 자랐어요.
아, 집도 그러면 오브젝트 좀 많구나. 그런 거를, 음, 그런 거 마무리를 잘 해놓고 리방을 합시다.
집 근처 나무들 다 없애버려야지. 네.
어?
어,
방금 뭔가 이상한,
지금 할까?
아.
지금 할까요?
그랬다가 이제 들어오셨을 때 임스님 혼자서 맞이하게 될 수도 있어요.
들어오자마자도 돼 있을 수도 있나? 바로?
아니, 저희가 들어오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미 생성은 된 거 아니에요?
음,
맞아.
뭐, 지금 끌까요?
할머니는 위험하니까 빨리
나는 좋은데.
나는, 어, 리방 하면은 당신들이 안 들어올까봐.
<laughs>
<laughs> 그 걱정이 제일 심했어.
어, 왔다.
음, 사실 뭐, 렉보다 무서운 게 그거라서.
맞다.
어, 파이어인데 얘. 레드하운드다.
오씨.
망했다. 오, 망했다.
오, 죽겠다.
왜, 왜, 왜?
오메, 오,
피가 없어.
오, 왜 이렇게 많아?
집 쪽에 있습니까?
어,
여기도 많아요, 지금. 여기도 네, 네, 다섯 마리 있어. 나 일단 안 잡고 있어.
피해.
어디다 붙일 데 없나?
비팔로한테 데려가려고요. 어차피 지금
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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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때문에 죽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었다.
차에 나가요, 그냥. 왔다, 왔다.
오씨.
집에 데려오면 돼요. 트랩 있는데. 트랩 다 고쳐놨어.
비팔로랑 붙게 해야지. 됐다.
와.
엄마.
왔다, 왔다, 왔다. 아, 얘네 불 지르고 다니는 게 더 승질나네. 아, 이거 레드하운드만 두 마리에 그냥이 두 마리에 또? 아, 세 마리? 어휴, 이거 큰일 났다.
아, 불 때문에 아파 죽겠네.
얘네랑 싸워라, 얘네랑 싸워라. 붙어라, 붙어라. 비팔로랑 붙어라. 그렇지. 됐다, 됐다. 난 절대 내 힘으로 잡지 않아.
오래.
이렇게 되면 고기도 나오고 비팔로도 잡히는 꼴인가?
오, 안 돼, 안 돼.
어, 장발장 죽었다.
어, 죽었다.
어, 나 렉이야.
괴물고기한, 괴물고기한테 죽었다는 건 뭡니까?
렉 걸려갖고 실수로.
집에 들어왔어.
<laughs>
어, 잠깐만. 나도 보온돌 때문에 지금 위험한데? 내가 여기, 루팅은 이따 와서 하자. 한 번씩 나갔다 올까요, 지금?
그러죠.
지금 제작을 하죠.
네.
잠깐,
네, 나가, 장발장님 나가셨고요.
더워서
저도 지금,
불 때문에 죽었네. 거의.
불을 여기다 켜놓고 여기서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리방하겠습니다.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킵니다. 야, 말과 동시에 매크로가 딱 뜨는구나. 장발장님 저런 거 개발하시면 어떨까요? 아프리카에. 내가 추천을 부탁드립니다 이러면은 채팅창에 추천을 부탁드립니다 뜨게. <laughs> 뭐지? 이 짜증나는 새끼 이런, 이런 그런 웃음인데? <laughs> 어이가 없다는.
아니, 딱히 그렇게 생각하진 않았는데.
<laughs> 아니야, 그 웃음 속에 많은 게 내포돼 있었어 방금 전에. 비웃음과 조소와 짜증남이 막 귀찮은 상사 대하는 그 웃음인데? 꺼졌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느낌.
음성 인식 프로그램을 사주시면 생각해 볼게요.
<laughs> 들어왔습니다. 어, 좀 확실히 원활하네. 분명히 그 웃음에는 독이 들어있었어. 가방이 두 개나 놓여있네 땅바닥에. 거미 알 여기다 이렇게 냅둬도 돼요? 큰일 나는 거 아니겠지?
알은 괜찮아요.
네, 심기만 아니면 상관없죠.
네.
그쵸.
우리 아까 거기다가 루팅할 거 좀 있었는데 고기도 있고 막 하운드도 있고 이래가지고. 야, 저거 아까 거미 그렇게 잡았는데 거미선이 두 개밖에 안 나왔어 나한테. 야, 투구 하나 만들어놔야겠다. 밧줄. 지프라이가 없네.
캐서 쓰시면 돼요.
<laughs> 우리 지풀 같은 건 많죠.
다 날아가네 저것도 벌써나. 아, 빨리 가서 덫 깔고 올걸. 되게 애매하게 끝났다.
귀신이 날라다니.
정신력이 좀, 어, 배고프고 뭐 난리도 아니구나 나도. 지금 자도 허기 때문에 불안한데? 되려 소장님이 저 핑이 한 칸 줄었네. 나갔다 들어왔더니.
<laughs>
우리 그래도 육십오 일째 살고 있네요.
무난하게 살고 있네.
음. 백 일 안 걸고 하니까 뭔가 더 스무스한 것 같아. 백 일까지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할머니 요리 좀 해줘요.
두 분은 요리는 잘하십니까? 파프리카 주스님이나 장발장님은?
어디서요?
그냥
잘은 모르겠는데 그냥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는 하죠.
어, 잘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말할 정도면?
음,
난 요리를 내가 잘한다는 말을 할 수는 없는데 저기 배워보고 싶어하는 부분이라서.
그냥 엄마한테 물어보면은 알려주지 않아요? 보통?
그쵸? 그 정도는 알려주시죠. 왜냐면 내가 막, 어, 내가 막 엄청 어려운 걸 부탁하는 건 아니잖아.
찌개 하는 방법 그런 거.
엄마 오양장육 어떻게 해? 이렇게 물어보진 않으니까.
동파육. <laughs>
어, 그런 거 물어보진 않잖아요, 우리가. 그래, 왜냐면은 뭐 장마장님 같은 경우에 혼자 사시니까 요리 같은 거는 어떻게 하나. 혼자 사는 사람들은 그런 게 좀 궁금해서. 귀찮아서 자꾸 사 먹게 될 것 같아.
반찬 같은 건 사 먹는 게 좀 더 편하긴 해요.
밑반찬?
네. 그것까지 하는 거는 거의 다 버려갖고.
장아찌 이런 거.
장아찌나, 그렇죠. 나물도 사서 하려고 해도 저 혼자 먹기에는 너무 양이 많죠.
네. 제가 아는 형님도 혼자 사시는데 시금치 나물을 자기가 해서 드시더라고.
그럼 버리게 되지 않아요? 저는 해봤다가 버리게 되던데.
모르겠어. 그 에스엔에스에 꼭 올리시는데 그럴라고 하는 건가?
그럴 수도.
자기 피알 아닙니까? 내가 시금치 나물까지는 할 줄 안다, 여자들아. 그런 건가? 세상, <laughs> 세상 여자들아.
오너라. 이런 남자다.
시금치. <laughs> 그래도, 그래도 좀 약간 매력도 있지 않나? 시금치 나물 할 줄 아는 남자?
뭐 요즘,
어,
그래.
그렇죠. 아무래도
또 요새 막 티비에 남자들 요리를 많이 하니까. 나 정신도가 낮은가? 왜 소리가 나지?
배고파요.
음, 배고픈, 그럼 배고파도 소리가 나나?
주변에 뭐가 있나?
그 약간 그런 거에 자극을 받아서인지 저 역시도 약간 요리를, 아, 거인 소리 아니야?
여름 거인이요?
여름인데?
어,
지금 가을 됐어요, 방금.
아,
어, 가을이에요?
네, 방금 됐어, 방금.
가을 거인 오나 보다. 어, 가을인가 보다.
커다랗고 못된 괴물 소리.
월스코라고 했으니까.
가을 거위는 집 밖에서 잡으세요?
다 집 밖이지 뭐.
얘 소리가
아니야, 어.
여기, 여기 나타났어요. 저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트랩 있는데.
아, 진짜
아, 트랩까지 왔어?
어머. 임스님, 잡으세요.
트랩 앞에 딱 나타났어요.
무섭다.
선빵, 선빵.
주인공, 주인공.
비제이로서 선빵.
어, 비제이가 해야지.
<laughs> 사람들이 진짜.
어어, 집 쪽으로 가면 안 돼요. 일로 데리고 가요.
어, 집으로 오면 안 돼.
임스님 역으로.
일단 하나씩 덫을 좀 할게.
그 어그로 끌면은 제가 트랩을 고칠게요.
<laughs>
저는 일단 주사 좀 맞아야
일단 쟤 데리고 놀고 있어.
와, 아, 저게 광역이구나, 저게.
할 것 같아요.
일단 트랩 거의 다 걸린 것 같아요. 잠깐 뺄게요.
어, 빠졌다.
맞지 말고, 맞지 말고. 유인을 좀 하고 있을게. 아, 비팔로한테 데려갈까, 얘도. 야, 이거 패드로 했으면 진동이 왔을 텐데. 장발장님, 진동되는 키보드 어때요?
저 하드웨어는 안 하거든요.
밤에
아, 그래요? 까다로우시네요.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거나 그거나?
야,
저 같은 사람은 그런 거 잘 모릅니다. 소가, 와, 저 어린 소까지 잡네. 잔혹한 녀석. 와, 원콤보네요.
어,
어, 잠깐만, 쟤 먹는다 저거. 안돼, 안돼, 안돼. 야, 내가 주술라고 했단 말이야. 일로와, 일로와.
오, 씨. 어, 왜 나한테 와?
장발장님한테 어그로 뺏겼네. 아이고, 저거, 저거 어린 소 하나 남았네.
트랩,
Trap, trap.
트랩 다 고쳤어요.
Go trap, go trap. 그래, 난 그럼 이걸 먹고 있어야지.
임스님이 주인공이셔야
네. 네, 아까 선빵 때렸습니다. 그 주인, 주인공은 여러분이죠.
주인공은 성빵
아, 내가 이런 멘트까지 해야 돼? 게리 네빌님, 에리소님 반갑습니다.
나무하게 해야지.
어서오세요.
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처음 오신 분들은 유-, 즐겨찾기, 유튜브는 구독,
나무 해줘.
나무 해준다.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고마워.
잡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나무하고 있어요, 지금.
그럼 얘는 어디 갔어?
아니, 가을 거인이 나무 해주고 있어요.
아, <laughs> 이용하고 있구나.
착해.
여기 숯도 엄청 많네.
우리 오소리.
네, 에리스님 몸 어제보다 훨씬 낫습니다. 감사합니다. 물어봐 주셔서.
아!
옷이 맞았어.
근데 이 사람들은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
어,
<laughs> 내가 아픈지 안 아픈지 별로 몰라요. <laughs> 현실에서만 안 죽으면 돼. 아니, 게임에서만 안 죽으면
싸운다.
아싸.
돼.
싸운다, 싸운다.
말도, 말도 못하게.
어, 왜 추천해달라니까 그냥 자기들 소리 지르기 바빠.
유튜브는 구독 버튼. <laughs>
<laughs> 아, 역시 준비된 비제이. 어딨지?
밑에서 촬영하세요.
이제 근데 이제 문제는 제, 제 아니 용팔이한테 데려갈까?
싸움.
<laughs> 한 방인데 이거. 이거 허접인데 용팔이 앞에서 이건.
트랩 다 고쳤는데 왜 안 데리고 와요?
그래요?
아,
나무하고 있대요.
아,
나무 괴물이랑.
나무거인이라서.
나무거인하고 싸워요. 우리 관람.
네, 뭐 이것도 좋지.
어,
오!
야, 개 아프다.
임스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 있잖아, 체육대회 때 남자들 뒤지게 <laughs> 힘들겠는데 여자들 옆에서 그냥 성의 없이 응원할 때 그 기분이 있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성의 있게 화이팅!
그 막, 어, 진짜 막 여자들도 신나가지고 같이 응원하는 기분이면 좋은데, 잠깐만, 이리로 가면 이거 얼음기 이렇게 부수는 거 아니야?
화이팅.
어,
야, 돼지집 부쉈다 쟤.
안 돼.
어.
무식한 놈. 여기다. 왔다 왔다. 이거 이번에, 이번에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어.
그럼 한 번 더 나갔다 오셔야죠.
이제 밤 되니까
되게 시키네. 나 무기 없다. 큰일 났다. 날라갔는데 방금? 누가 내 주머니에 무기 좀 꽂아줄래요? <laughs> 야,
내가
이십육 퍼센트짜리 드렸어요.
이십육 퍼센트짜리 창은 너무했다.
<laughs>
여기 일 퍼센트짜리 창도 있는데.
여러분, 이제 밤 돼요.
여기, 여기 아래, 아래쪽으로 와요, 아래쪽.
밤 돼요.
임스님, 여기서 삥삥 도세요.
<laughs>
불 피워드릴게요.
님, 여기, 이거, 이거, 그거 말고. 이거 들고 다녀요.
컴온, 컴온.
뭐 부메랑?
저희가 조명해드릴게요.
이렇게 쓰고 다녀.
뭐 주머니에 나 뭐 넣어줬어? <laughs> 왜 나한테 막.
비제이를 돋보이게 하려고.
아니야, 나는 은둔형이고 싶습니다.
아,
저는 섀도우 스트라이커이고 싶어요. <laughs> 내가 왜, 왜 갑자기 굶지마 솔로로 하는
어? 이제 추워.
어, 맞다.
거지 내가?
이게 아니지.
가을인데?
실수했다.
추워.
얘 어디 갔니? 내가 그냥 불 붙였어, 어두워서. 어, 난리 났다. 난동 부린다. 막 소리 지르네.
어? 죽나? 어, 죽었다. 불 한 방에 죽었네?
어,
죽였어요?
예.
별로 멋지지 않는 결말이다.
이거 봐. 실컷 응원해준다는 톤이 저런 소리 하고 있고. 에이, 재미없어. <laughs> 그런 사람들 있어.
어, 저거 털 큰 거 주워 오세요.
빌어먹을. 나도 갑질 좀 하고 싶다. 비제이 갑질. 이거, 이거 맞나? 두꺼운 탈?
예.
오소리 꼬리같이 생긴 거. 맞죠? 불 한 방에 그냥 끝났네. 아, 그 전에 데미지가 워낙 많이 들어가서 그랬나봐요.
음.
근데 가방은 어디다 내버렸지? 집에 있던가?
여기 덫 옆에 있는 게 임스님 건가?
네, 그런가 봐요, 그럼. 더 근처에 버렸던 것 같아. 뭐 중간에 뭐가 많네. 떨어진 게. 부서진 게 하도 많아서. 여긴 모닥불에 흡, 횃불 짓고 막 많네. 근데 짐을 좀 털어놓고. 어, 두꺼운 털은 여기 나뭇가지 이 밭 위쪽에다가 넣어놓을게요. 네 개. 석탄. 다 했나? 루니, 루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냉장고. 아니, 아니야. 냉장고. 착용, 가방. 근데 몸이 좀 낫긴 한가 보다. 이제 좀 허기가 느껴지네, 몸에서.
음.
집이 왜 이렇게 복잡한가요? 좀 뭐가 많죠, 지금 집에. 정신이 없습니다. 이거 글루머 잡혀있는 거 아니지?
거인 잡았기 때문에.
글루머가 세 장이 들어간 거 아니죠, 이거? 맞아? 그렇게 보이지나? 어, 깨질 뻔했네, 이것도. 뭐가 이렇게 손이 비는 거 같지?
이거를 그래, 여기다 놓자. 임스님은 가방을 참 자주 버리십니다. 이게 갑옷을 가방이랑 같이 못 차서 가방 이렇게 갑옷을 착용 누르면 자동으로 버려져서 그래요. 매번 이렇게 핑계를 대야 되나? 핑계 대는 거지 왜?
카주스님하고 장발장님 그 주사기 필요하죠.
저는 상관없어요.
저는 한방.
저는 지금 체력을 안 채워봐서 제 최대 체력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아예 부스터샷 한 번도 안, 맞, 안 맞은 거예요 그럼?
어, 아까 전에 소량님께서 세 개인가 챙겨주셨어요. 어, 맞았는데 또 그 다음에 한 번 더 죽어서 아마 부족하긴 할 거예요.
해 뜨면 한 번 더 갔다 올게요.
음, 뭔가
짠. 왜 나는 이렇게 게임할 때 설명을 하면은 내가 말해도 내가 들어봐도 설명 같지 않고 핑계 같이 들려.
우리
내가 말하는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건지. 됐다. 이제? 그럼 이제 가을이면 이제부터는 그냥 화덕인가요?
네.
흡열, 흡열 아니지 이제. 음, 냉장고에 있는 것도 꺼내야겠네. 보온돌도. 불을 토끼, 어 잠깐 비 온다. 토끼 네 마리 잡혀 있어야 되는데 없어. 가을이라 들어갔나? 오케이 됐다. 네 마리.
Don't Starve도 스토리 모드 있으면 좋겠다.
음.
스토리 꽤나
캐릭터가 좋아서 스토리 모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퀘스트 주고 이런 식으로 엔피씨만 깔면 되지 않나?
돼지왕. <laughs>
어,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얘네들도 개발을 하...
나에게 고지, 고기를 가져와라.
<laughs> 퀘스트 있잖아. 십 초 줄게 뭐 이런 거.
돼지 죽여서 가져가고.
어. 분명히 하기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그냥 사용자라 쉽게 <laughs> 생각하는 걸 수도 있고. 제작자가 스토리 만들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 거를 공개를 했나? 얼음 냥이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여기였던가? 요거 챙기고. 파피루스였나? 아, 나무. 나무, 나무 쉽지. 왜 이거 안 되지? 그림자 조작기. 내가 뭔가 만들었다. 마술모자 발명기. 갑자기 불이야?
또 불에, 아,
우리 사람은 네 명인데 왜 보건돌이 다섯 개가 돼 있지?
귀신.
누구지? <laughs> 내가 모르는 멤버가 하나 있나? 소장님한테 내 마음을 몰래 전달했네.
<laughs>
보온돌을 <laughs> 주머니에 쓱 넣네.
다들 워킹 케인이라 너무 빨라.
유행이에요. 하나 구하세요. 유행에 뒤처지지 말고.
발장님이 안 만들어줘요.
아이, 스스로 만들어야죠.
곡선님 반갑습니다.
피루스 못 키우겠
어서오세요. 저 위에 솥불 장식은 뭘까 우리? <laughs> 저거 버려도 되잖아. 저 뭐라고 이렇게 모았을까 우린.
전립.
밑에도 뭐가 이렇게 많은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응, 상자 하나 만들어서 다 때려박아도 되는 건데 사실.
이, 이쪽 라인 맞춰서 상자를 따다다다다다 지워버릴까?
그렇게 하면은 그게 안 되죠.
여름에 불타는,
예.
아, 그럼 또 얼음, 아, 하긴 그럼 또 얼음이 부족하려나?
만들 수는 있는데 범위가 좀 애매해. 저 화덕에 안 붙어야 돼서.
일단 원래 여기에 이제 상자 존을 만들라 그랬는데, 음, 망했어.
고, 이거,
누가 저기다 이상한 걸 지어놔서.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고기 모형? 이 마법 모자에서 나오는 거, 세 번째 거. 고, 고기의 힘으로 당신을 되살립니다.
아, 그게 자기의 최대 체력을 조금 깎고 부활 제단을 만드는 걸, 거- 만드는 거예요.
네. 아, 그, 텔테일 같은 거네? 자기 체력을 깎는 건.
어, 만드는 게 바뀌었네요.
아, 아니, 아니, 최대 체력을 아예.
제
영원히 못 올려요?
어, 아마도요.
아니겠지.
투게더에서는 부스터로 올릴 수 있나 잘 모르겠네.
음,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스타로 올릴 수 있을걸요.
아, 있을 것 같은데?
바뀌면.
박쥐 몽둥이. 박쥐 몽둥이는 뭐지? 희한한 게 많네, 여기. 목걸이도 있고. 혹한의 목걸이. 생명의 목걸이. 죽음을 한번 막아줍니다. 오, 탐난다.
음,
불지팡이. 어, 이게 그 fireball이 나간다는
음.
직장 상사 같네요. 응, 응만 하니까.
<laughs>
회장, 회장, 회장님 마인드가 돼 있는데?
다시 해와.
그 회사에 오래 다닐 생각이시군요. 준비된 상사네. 누구보다 대린 잘할 것 같다.
원래? 저희 일반 돌이 많이 없네요.
시키려는 거다.
음,
어? 없어요? 아까 전에 아, 다 썼나? 뭐 만들었나? 거기 있을 텐데? 지금 방금 연상자 없었어요? 아, 없었네?
없는디.
아홉 개가 다네? 누가 또 썼구만. 난 지금 갔다 와야겠다. 어차피 그냥, 그냥 보내도 되잖아. 곡괭이도 백 퍼센트니까.
정말
어, 이거, 이거 뭡니까? 이거 소, 소를 지금 왜 일로 다 데려와? 가둘 거예요, 소?
두 마리만 가두고 싶은데 너무 많아요.
다 넣어봐요, 한번.
넣어볼까요?
네, 내가 구경하고 있을게. 아니면 이 덫을 지나가게 하는 거야. 마치 수행하는 석가모니의 마음으로 가시밭길을 걷대. 이 소들이 뭔가 이 영혼을 팔고 들어오는 느낌이지.
들어오게.
눈이 이렇게 멍해져서. 피리 부는 소년도 아니고. 장말장님까지 가둬줄까요, 그냥?
같이 넣어버려.
<laughs> 나쁘지 않은데? 아, 내가 근데 그걸 지은 적이 없네. 건축이 있나?
에.